제가 그 최종현 회장하고 그 여행할 때 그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양곰탕. 독일에서도 한국 음식점에 가면 서울 못지않게 푸짐한 양곰탕을 먹을 수 있다. 회장이 유럽에 온 김에 지역 지사장 모임을 이곳에서 갖자고 해서 모두 불러 모았다. 지사장들은 개별 회사의 경영에 일체 관여하지 않는 회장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어서 회장을 모시고 하는 회의는 그다지 부담 없이 참여하게 된다. 회의 일정도 느슨해서 날짜를 정해 오후에 모이면 저녁 식사를 같이 하고 모두들 호텔로 돌아와 함께 술잔을 놓고 경영방법, 본인은 경영법이라는 표현을 즐겨 쓰지만 경영방법에 관하여 웃고 즐기며 두세 시간 자유 토론을 한다. 그리고 이튿날은 꼭 참석해야 할 공식적인 행사가 없는 한 오후에는 골프 등의 운동도 함께한다. 공식 행사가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으로 짧게 마치고 지사 사무실은 거의 방문하지 않는 것도 이 양반만의 특징이다. 이렇게 이튿날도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모여 마무리 토의를 하곤 헤어지는 게 보통이다. 일정이 이렇듯 허술한 듯 하면서도 술잔을 앞에 놓고 벌리는 경영법 강의에서는 이익 창출을 기본으로 하는 본인의 경영 원칙이 수없이 강조되곤 한다. 지사장들은 여느 회의와는 달리 느긋한 회의 일정과 오랜만에 만나보는 이웃 지사장과의 밀린 숙제를 해결해주는 계기도 되니 회장 방문이 결코 부담스럽지 않아 대환영이다. 그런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가 한국 식당에 마련되었다. 한 명만이 멀리 아프리카에서 날아오느라 도착하지 않은 가운데 술이 돌고 자리가 무르익어 가는데 지사장들이 최 회장에게 식사로 양곰탕을 하는 게 어떠냐고 권한다. 양곰탕? 왜 하필 유럽에까지 와서 양곰탕이야? 이 집에서 유명한 메뉴가 양곰탕인데 틀림없이 좋아하실 테니 드셔보라고 강권한다. 이것도 사고 터지는 거 아니야? 내 촉각이 곤두섰다. 재빨리 내 몫으로 육개장 한 그릇을 시켜놨다. 본인이 썩 내키지 않아 하는데 모두들 눈치를 못 챈다. 그래, 한번 시켜봐. 역시 양곰탕 전문집이라 그런지 두세 그릇이 제일 먼저 식탁에 제공된다. 이 양반 앞에 놓인 양곰탕에 양념을 넣지도 않고 한 숟갈 입에 넣더니 대뜸 아, 똥냄새, 쇠똥이다 쇠똥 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는 숟가락을 탁 내려놓더니 나를 쳐다보고는 말한다.
정 실장, 너 이거 맛 좀 봐. 제가요? <laughs> 아니, 쇠똥 냄새가 나면 낫지 왜 내가 그것을 맛을 봅니까? 내가 그렇게 생각만 했지만 이제 말은 내뱉을 수가 없죠. 모두들 얼굴들이 굳었다. 그러면 그렇지. 왜 니네들이 나서서 이거 잡숴라 저거 잡숴라 강요하냐? 강요하길. 큰일이 나긴 나게 생겼다. 내가 얼른 회장 앞에 놓인 곰탕 그릇을 집어다 앞에 놓고는 한 숟갈 입에 떠넣었다. 확실히 쇠똥까지는 아니더라도 뭘 좀 덜 벗겨낸 듯한 비릿한, 비릿한 냄새가 나기는 났다. 매운 양념탕을 우선 넣고 맛을 봐야지. 그걸 냄새 맡으니 쇠똥 냄새가 나죠. 내 말이 입에서, 이 말이 내 입에서 나오다 걸린다. 어떠냐? 글쎄요, 쇠똥까지는 모르겠는데 뭘 씻었는지 비린내가 나긴 나는데요. 뭘 덜 씻어? 덜 씻긴 쇠똥이지. 이분이 심술이 있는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다. 내 앞으로 나온 육개장을 얼른 회장 앞으로 옮겨놓고는 드시라고 권하니 표정이 누그러진다. 그게 아주 보인다. 다시 내가려는 양곰탕을 그대로 놔두게 하고선 공항에서 방금 전에 도착한 S군을 보며 나는 하는 말이 살갑다. 너 배고프겠다. 이거 양곰탕인데 빨리 먹어라. 평소 만성 비위염으로 옆 사람이 신경 쓰이도록 쿵쿵거리는 S가 눈 깜짝할 사이에 양곰탕을 비워버렸다. 40 가까운 나이에 아직 장가도 못 간 터라 평소 먹고 자는데 이런 것 저런 것 안 가리는 털털하기로 소문이 난 친구였다. 맛있지? 예. 쇠똥 냄새 안 나던? 아니요. 예. 그걸 입이라고 갖고 다니니? 이쯤에서 모두들 허리를 잡고 긴장이 풀어진다. 회장이 남긴 밥과 국을 내가 당겨 먹어치우는 것으로 애교를 떨면서 까딱 잘못했으면 한바탕 소란으로 불거질 뻔한 식탁 위의 해프닝이 마무리되었다. 이런 날엔 호텔에서의 마무리 모임에서 너도 한잔 해라 소리를 기대해도 된다. 그 한 잔이 남들 세 배는 되는 진한 잔에다. 얼굴 한 번 안 변하는데 술 습성 때문에 5, 6잔이 되기도 했다. 뭐 프랑크푸르트에 출장 가서 이제 양곰탕을 먹는데 쇠똥 냄새가 난다고 신경질이 날 뻔한 거를 무난히 이제 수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날 그 자리에 늦게 도착한 아프리카에서 온 지사장한테 자기가 쇠똥 냄새 났다 그러는 양곰탕을 아주 인심 쓰는 것처럼 너 이거 먹어. 배고프지? 그러고 그 친구가 뭐 신나게 먹고 나니까 그건 냄새 안 나냐? 그래서 뭐 안 나는데 그랬더니 아이고 그걸 입이라고 가지고 다니냐? 쇠똥 냄새 안 나? 뭐 이렇게 해서 한바탕 그 웃은 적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